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이 이름을 모르는 분이 과연 있을까요? 바로 30년 넘게 예능계를 이끌어온 국민 MC 유재석입니다. 그런 유재석이 최근 오랜 전세살이를 끝내고 선택한 집, 바로 강남구 논현동의 최고급 주거지 브라이튼 N40 펜트하우스입니다. 2023년 9월, 그는 이곳 전용 199평방미터 펜트하우스를 86억 6,570만 원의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고, 주소지까지 변경한 걸 보면 현재 실제 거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이튼 N40은 서울 강남 한복판, 논현동의 중심에 자리한 프리미엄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하 4층 지상 10층까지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148가구로 비교적 소규모 고급 주거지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중 8가구만이 펜트하우스 타입으로 희소성 또한 상당합니다. 특히 이 단지는 한강과 노들섬 조망이 가능해 탁 트인 시야를 자랑하며 도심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자연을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각 세대당 2대 이상의 주차 공간이 제공되어 총 326대의 차량 주차가 가능하고 철저한 보안 시스템 덕분에 연예인, 정재계 인사들이 신뢰하고 선택하는 곳이죠. 단순히 럭셔리한 외관만이 아니라 생활 편의성 역시 뛰어납니다. 압구정, 청담, 삼성, 신사동 등 강남의 핵심 상권과 인접해 있어 다양한 쇼핑, 문화, 식음료 인프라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남동, 용산 같은 중심 업무지구와도 가까워 비즈니스와 라이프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입지를 갖췄습니다. 교육 환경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지역은 강남 8학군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지역으로 대치동 학원가 접근성이 뛰어나 명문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가정들에게는 최적의 교육 여건을 제공합니다. 학부모들의 수요가 높은 이유도 이 때문이죠. 최근엔 트와이스 나연이 전용 128평방미터형을 40억 원에 매입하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배우 한효주, 오연서, 그룹 인피니트 L, 김명수, 도 이곳에 거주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브라이튼 N40은 그야말로 스타들이 선택한 집, 꿈의 아파트로 불리고 있습니다. 고급 주거지인 만큼 거래도 활발하지 않은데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는 전용 174평방미터형이 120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을 정도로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브라이튼 N40은 단순히 가격만 높다고 평가받지 않습니다. 철저한 프라이버시, 뛰어난 보안, 품격 있는 입주민 커뮤니티, 그리고 탁월한 생활 편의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형에 가까운 고급 주거지로 인정받고 있죠. 이렇게 압구정, 청담을 뛰어넘는 새로운 강남의 프리미엄 주거지로 떠오른 브라이튼 N40. 그곳에서 유재석 씨가 새로운 시작을 알린다는 사실, 뭔가 상징적인 느낌도 드네요.